아파서 엑스레이를 찍고 MRI를 찍어도 멀쩡하게 나올 때가 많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왜 찾을 수가 없을까요?
그게 이제 급성 통증과 만성 통증의 구분이 그렇게 되는 건데요. 그래서 급성 통증 같은 경우는 보통 원인이 확실하고 이제 3개월 이내에 이제 아픈 것들, 그래서 이제 그 원인을 제거하면 해결이 되는 문제들이 많고요. 근데 만성 통증은 정의상 이제 3개월 이상 지속된 통증인데, 예, 예.
만성 3개월 이상이에요? 급성 3개월 이전이고?
예, 맞습니다. 그 중에서 그러니까 3개월 이상 지속된 것 중에서 이제 이상을 발견할 수 없을 때, 그렇죠.
몇 년이 흘렀는데도.
그때 이제 chronic primary pain, 그러니까 페인이 주가 된 질환이다. 이렇게 이제 판명을 하게 되는 거죠.
거의 대부분의 급성은 어느 정도는 그래도 파악이 되기 때문에 치료가 될 수 있지만 거기에서도 일단 파악이 되지 않는 분들은 당연히 이제 만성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다.
네. 네. 되기 때문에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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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또 당연이라는 말을 저희가 <laughs> 대부분 많은 경우에 <laughs> 네.
어쩔 수 없이, 어쩔 수 없이 많은 경우에 대부분 급성에서 해결이 안 되면 이분들이 이제 만성 통증 환자로 갈 수가 있다라는 건데.
네. 네. 네.